때이른 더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더 올라서 창원의 낮 최고 기온이 이십육 도, 합천이 삼십이 도까지 올라 올 들어 가장 덥겠는데요. 고온 현상은 수요일에 비가 내리면서 차츰 누그러지겠고 기온은 다시 내림세를 보이겠습니다. 한편 밤사이 남해안에 짙은 안개가 예상됩니다. 충분한 안전거리 확보 등 교통안전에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. 내일 경남의 하늘 맑겠고 낮 동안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. 내일 아침 창원이 십구 도, 창녕이 십칠 도로 오늘보다 삼에서 팔 도가량 높겠고요. 한낮에는 창원이 이십육 도, 밀양이 삼십일 도로 예년보다 일에서 칠 도가량 높겠습니다. 서부 지역도 진주가 십팔 도, 거창이 십오 도로 출발하는 아침이겠는데요. 한낮에는 산청이 삼십일 도, 합천이 삼십이 도로 일교차가 무척 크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삼 점 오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수요일에는 남해안에 비 소식이 있겠고요. 주 중반부터는 구름 많거나 흐린 날이 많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